안녕하세요. 프로그램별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은 상단 유튜브 버튼을 누르면 시청 가능합니다. 주문 등록에 대한 내용이고요. 어, 보시면 화면 구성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 상단에는 조회되어 있죠. 주문에 대한 조회를 할 수 있고요. 주문에 대한 조회를 하면 어, 좌측 그리드에서 주문에 대한 일자 주문번호 전표별로 어, 한 줄씩 해서 쭉 리스트가 나오고요. 오른쪽은 음, 해당 주문에 대한 상세 정보가 나옵니다. 과거에 있었던 자료를 한번 조회해 볼게요. 주문이 나오고 클릭을 하면 우측에 있는 내용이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음, 좌측은 이제 주문 전표별로 나온 거고 우측은 한 주문에 대해서 어, 상세 내용이 나옵니다. 어, 입력은 비나만 누르시고요. 날짜를 등록하고 그 다음에 이 영업사원 이런 거는 자동 끌고 오는 거예요. 거래처에 묶인 영업사원을 끌고 오는 거고요. 이 버, 여기는 이제 번호가 지정되는데 요거는 자동 채번입니다. 거래처 코드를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배송지 주소 지금 자동으로 끌고 왔죠. 요거는 공통정보에 거래처별 배송지 관리 여기서 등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요거 눌러서 여기서 관리하셔도 돼요. 여기 자동으로 끌고 오는 겁니다. 우선 선택일 경우는. 그리고 출고 창고, 출고 창고, 영업 창고를 하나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비고사항 내용 넣고요. 납품 요청일 넣고요. 그리고 여기 여신한도 이렇게 정보가 있는데 어, 거래처에 대한 여신을 나타낸 거고요. 여기는 이제 참고 삼아 보여주는 거고 실제 여신은 매출을 하거나 수금을 하게 되면 변동이 됩니다. 그리고 행 추가를 해서 조회를 해서 어, 영업재고가 있는 것들 요거죠. 참고로 이렇게 마우스 갖다 대면 재고가 나오죠. 어, 요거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tooltip 돼 있는 거, 이러, 이것들은 그런 기능이 있는 거예요. 음, 재고가 있고 더블 클릭하면 밑에 쪽에 어, 품목이 나오고요. 지금 창이 안 닫혔죠? 어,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해서 품목을 계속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번호가 있으면 해당 관리번호 넣으시고요. 수량 하나, 둘, 셋 이렇게 놓고, 지금 요거 깍두기 완제품 같은 경우는 단가를 가지고 왔죠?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영업정보 시스템의 판매 단가 관리 여기서 갖고 온 거고요. 단가를 자동으로 어떻게 어, 관리를 하겠다 싶으면 이 판매 단가 관리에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가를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음, 지금 화폐가 이제 한국인데 어, 외화거래처 같은 경우는 이제 화폐가 바뀌고요. 이제 환율 이런 걸 적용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과세 여부라든지 과세 여부라든지 단가 부가세 포함 이런 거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여기 적용 버튼이 있으니까 요거 누르면 하단의 내용이 알맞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저장 눌러서 얘를 저장해도 잘 돼요. 주문부터 업무를 시작해도 되는데 한번 저장 누르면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여기서 끌고 와도 됩니다. 견적. 여기 버-, 보시면 버튼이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여기서 견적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 제가 견적을 하나 등록한 게 있거든요. 견적을 불러서 얘를 더블 클릭 하면 견적을 불러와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견적으로 어, 저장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견적일자 번호에서 내가 어느 견적에서 끌고 왔는지 나오고요. 요 파란색 보이시죠? 요 링크로 해서 이동도 할 수 있습니다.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저장 누르시면 견적에 의한 주문이 저장됐습니다. 그리고 어, 요 다음 업무가 있어요. 다음 업무는 주문 등록 다음 업무가 보시면 출하 요청이 있습니다. 그래서 출하 요청을 이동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다음 업무에 주문 출하 매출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전표 번호가 있죠. 어, 직접적으로 주문 번호에 의해서 만들어진 자료란 뜻이고요. 요걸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이동하면서 방금 그 주문이 조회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요거 같은 거 참고로 출하 요청이에요. 주문을 가지고 출하 요청을 이제 요청 처리를 하게 되면 이제 출하 쪽에서 자료가 보여서 출하 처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참고로 여기 빈화면은 말 그대로 빈화면 이동이에요. 주, 매출을 빈화면 누르면 어, 일단 출하 매출 화면 이동했고요. 어, 빈 화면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견적으로 등록을 했기 때문에 얘도 클릭을 하면 자, 견적 등록이 나오고 해당 자료가 자동으로 조회돼서 나옵니다. 그리고 복사는 기존에 어, 내가 주문했던 내용이 있다. 그러면 복사를 해서 견적 그 가져오는 거하고 비슷하죠. 더블 클릭하면 역시나 자료를 복사해서 가지고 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과거에 주문을 뭐 엄청나게 많이 한 건, 디테일한 건 엄청나게 많이 했을 경우 어, 복사 기능 이용하면 되게 유용을 하겠죠. 이렇게 어, 주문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문이 이제 업무가 시작인데, 물론 이제 견적을 했으면 견적부터고요. 그 프로그램 흐름도라는 게 있어요. 공통 쪽에 프로그램 흐름도가 있으니까 여기 보시면 영업 프로세스 견적부터 시작했으면 그 다음 주문이 있을 거고요. 물론 주문부터 해도 되고, 그리고 요것들을 참조하시면 다음에 어떤 업무를 처리하는지 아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거 클릭하면 바로 이동합니다. 화면으로. 요거 쓰시면 되고, 그리고 어, 요거 쓰셔도 돼요. 여기 보시면 두 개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주문 하게 되면 주문이 들어간 자료 매, 어, 프로그램에 대해서 다 나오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챗지피티를 활용한 건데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면 이런 식으로 주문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참고로 어, 요거를 쓰시려면 어, 옵션에서 에이아이 사용을 허용해 주셔야 됩니다. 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